안녕하십니까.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근로기준법 제61조 연차 유급휴가의 사용 촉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전 시간에 우리가 연차 유급휴가에 대해서 한 두 개에 걸쳐서 이 동영상을 찍었는데 또 이 내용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사용 촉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주시죠.
예, 안녕하십니까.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예, 연차 휴가 사용 촉진 조치는 근로기준법 61조에 명시되어 있습니다. 60조가 연차 휴가는 사용기간이 1년입니다. 1년이 지나면은 금전 보상으로 전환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1년 이내에 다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연차 휴가를 통해서 어떤 근로의욕도 재충전하고 또 어떤 문화적인 생활도 하기 위한 그런 취지로 연차 휴가가 도입이 돼 있는데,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금전 보상을 어떤 금전 보상하는 차원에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잘못됐다 해서 사용 촉진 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. 이 사용 촉진 제도는 이렇게 사용기간이 1년인 거를 1년 내에 사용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는 제도입니다. 그래서 회사가 이런 조치를 취하게 되면은 회사가 미사용 연차휴가에 대해서 금전을 지급할 의무가 없다, 이렇게 판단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 근로기준법 61조에 의한 연차휴가 사용 촉진 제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은 1년 이상인 경우에 연차휴가는 어떻게 사용 촉진 조치하는지, 그거는 휴가 사용기간이 1년이기 때문에 휴가가 발생을 한 그 시점부터 6월이 지나서 6월 이내에 소멸되기 6개월 전 이 시점에서 근로자들이 연차 휴가 사용 계획을 회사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회사가 이에 대해서 제출하라고 통보를 해서 제출을 하는데, 만약에 제출을 통보가 안 됐을 때 소멸되기 2개월 전인 예를 들어서 연도별 관리할 때 1월 1일부터 12월 30일인데 그럴 경우에는 바로 이제 10월 달 마지막까지 이제 휴가 사용 명령을 회사가 이제 근로자한테 이렇게 냅니다. 이렇게 내면은 근로자는 반드시 그 기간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6개월 전에 그 회사가 이제 근로자가 휴가 사용 촉진 계획을 이제 휴가 사용 계획을 제출하고, 그래서 이게 근로자가 제출하지 않게 되면은 휴가 소멸 2개월 전에 그 회사가 휴가 사용 명령을 내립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바로 휴가가 소멸됩니다. 그리고 또 1년 이내의 기간에 대해서도 연차 휴가 사용 촉진 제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근로기준법 60조에 보면은 1년 미만인 경우에도 월 1일을 만근했을 때에는 월 차가 발생합니다. 그래서 총 1년 동안 11개가 발생합니다. 이 11개 발생한 휴가도 1년 이내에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서 법에 보면은 그 휴가 소멸하기 3개월 전에 그 휴가 사용 계획을 회사에 제출하고, 그리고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휴가 사용 소멸 1개월 전에 회사가 그 남아있는 11개에 대해서 휴가 명령을 이제 근로자한테 이제 명령을 하게 됩니다. 그래도 사용 안 하게 되면은 그 연차 휴가가 바로 소멸되는 그런 제도입니다. 그래서 이 연차 휴가는 그 사용의 원칙이고 임금, 금전 보상은 차후 이제 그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 그 법에 따라서 사용하게 하는 게 더 좋은 조건, 근로 조건이고, 또 근로자를 위해서도 그렇고 사용자도 인건비도 아낄 수 있는 이런 차원이기 때문에 이 사용 촉진 조치를 도입했다고 해서 근로조건 불이익이 아니고 오히려 근로자한테 유리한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러면 각 그 사업장에서 HR 담당자가 이거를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이거를 그 사용을 촉진하도록 해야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추가의 어떤 비용이 회사 측에서 회사 입장에서는 안 나가도 되고 또 그 근로자에게는 이 우리 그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사용하게끔 촉진하는 그런 제도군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. 제가 외국계 기업을 이렇게 볼 때에는 이 휴가를 이제 사용을 장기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여름 휴가를 뭐 2주나 3주 연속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도 사용하지 않은 이런 휴가에 대해서는 특히 외국계 기업 같은 경우는 12월 달에 좀 여유가 있습니다. 이럴 때에는 뭐 이틀 단위로 뭐 휴가를 간다든지 아니면 뭐 휴가 명령을 내 가지고 반드시 남아있는 휴가를 다 쓰도록 이렇게 만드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사용 촉진 제도를 통해 가지고 근로자도 어떤 문화적인 생활도 하고 회사도 인건비도 아끼는 이런 서로가 좋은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특 중요한 부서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일정 기간 동안에 이게 되게 많이 한꺼번에 이제 나갈 경우 어떤 그 회사 입장에서는 그 일을 하는 그게 이제 조금 뭐랄까 그 저기 단절되는 그런 일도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직원들한테 그런 것들을 나눠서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또 중요하겠군요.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 근로기준법 그 60조 사항에 보면은 근로자가 휴가를 청구한 시기에 줘야 된다 해가지고 근로자한테는 그 시기, 그러니까 시기, 휴가 사용 시기에 대해서 청구권이 있고, 또 거기에 또 똑같은 근문에 보면 단서 조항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는 필요한 경우에 그 시기를 변경할 수 있다 해서 사용자는 그 시기 변경권이 있습니다. 근로자는 휴가 사용 청구권이 있고 사용자는 그 청구한 시기에 대해서 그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업무에 필요한 경우에는 사용자가 그 휴가 청구한 그 기한을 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휴가 사용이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배분할 수도 있습니다.
아, 네, 그렇군요. 그러니까 사용할 수 있는 거를 또 변경시킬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기 때문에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이거 관련해서 혹시 근로자와 사용자 간의 충돌이 생겨서 발생하는 그런 케이스도 좀 있겠네요. 그 기억에 날 만한 게 있으신지요?
예, 예. 사실상 사용촉진제도 이 제도는 휴가를 사용을 하는 그에 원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, 그 외국계 의류 회사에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회사가, 연차 휴가 사용 촉진 제도를 이메일로 하면서 6개월 전에 그 사용 계획을 통보하라. 그리고, 그 소멸 2개월 전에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는 휴가 명령을 내는 그런 식으로 다 이메일 처리를 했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 미사용 연차 휴가 사용 촉진 조치를, 그러니까 사용 촉진 조치를 할 때는 반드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그런데 그 회사에서는 그런 것 없이 이제 이메일로 통보만 해줬다. 이거는 실질적으로 휴가 사용을 보장해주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휴가가 소멸되는 이 부분은 좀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 제가 말한 이 회사 같은 경우도 그 나중에 그 3년치를 미사용, 그러니까 사용 촉진 조치했다는 이유로 휴가, 그러니까 미사용 연차 휴가 보상금을 주지는 않았는데, 결국 입증 책임이 그 이메일로만 했지 실질적으로 그 휴가를 사용하도록 그 조치를 안 했기 때문에 그 휴가 사용, 그러니까 그 미사용 연차 휴가 수당을 다 지급하라는 노동부 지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례를 볼 때는 사용 촉진 조치는 액션으로 취해야 되지 단지 이메일로 전송해서는 안 된다. 이런 걸 좀 이렇게 그 교훈으로 얻었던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그런 교훈이 다른 그 사업장이나 외국계 회사에 경종을 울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